누가복음 18장 1절부터 8절입니다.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항상 기도하고 낙심하지 말아야 할 것을 비유로 말씀하여 이르시되, 어떤 도시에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고 사람을 무시하는 한 재판장이 있는데 그 도시에 한 과부가 있어 자주 그에게 가서 내 원수에 대한 나의 원한을 풀어주소서 하되, 그가 얼마 동안 듣지 아니하다가 후에 속으로 생각하되 내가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고 사람을 무시하나 이 과부가 나를 번거롭게 하니 내가 그 원한을 풀어주리라. 그렇지 않으면 늘 와서 나를 괴롭게 하리라 하였느니라. 주께서 또 이르시되 불의한 재판장이 말한 것을 들으라. 하물며 하나님께서 그 밤낮 부르짖는 택하신 자들의 원한을 풀어주지 아니하시겠느냐? 그들에게 오래 참으시겠느냐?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속히 그 원한을 풀어주시리라. 그러나 인자가 올 때에 세상에서 믿음을 보겠느냐 하시니라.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을 믿다가 낙심할 수 있는가? 얼마든지 낙심할 수 있습니다. 예수 믿다가 하나님 믿다가 실망할 수 있는가? 얼마든지 그럴 수 있습니다. 다양한 이유가 있을 것입니다. 어떤 사람은 자신의 문제로 자신의 건강이나 자신의 경제 문제나 또 소중한 것을 잃어서 좌절해서 믿다가 낙심할 수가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자신의 문제가 아니라 타인의 실망스러운 모습으로 낙심하고 실망하고 좌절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나라의 88년도 서울 올림픽이 열릴 때에 그 좋은 책 필립 얀시라는 사람이 그 책을 하나 만들어서 우리에게 소개했습니다. 책 제목은 하나님, 나는 하나님 당신에게 실망했습니다. 그런 내용입니다. Disappointment with God. 하나님으로 실망했습니다. 그 책에서 세 가지 질문을 합니다. 여기는 실망이 가득 담겨 있는데 저와 여러분의 마음을 대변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하나는 하나님, 내가 직장 생활하고 사회생활하면서 어떤 사람을 아는데 그 사람은 공개적으로 하나님을 부정하고 그의 삶은 부도덕한데 보란 듯이 성공해서 그 사람을 볼 때마다 나는 실망스럽습니다. 성경에 하나님은 심는 대로 거두고 공평하시다고 했는데 그렇지 않아서 정말 실망스럽습니다. 그런 내용입니다.
두 번째 질문의 실망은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인생의 중요한 그 순간에 어떤 대학을 결정하거나 직장을 선택하거나 결혼 등 인생의 중요한 길목에서 하나님의 인도를 구하고 하나님의 뜻이라고 믿고 나갔는데 결과가 좋지 않아요. 실패했어요. 분명히 성경에서 하나님은 나에게 놀라운 계획을 가지고 계시고 나를 풍성하게 하신다고 그랬는데, 그렇게 배웠는데 하나님은 실패하고 넘어질 때에 그때마다 내가 여기 있다라고 손을 내밀어서 잡아주시지도 않고 하나님이 나에게 기적도 베풀지 않아서 왜 하나님은 정말 이렇게 침묵해서 계신가? 이게 실망스럽다. 이게 두 번째예요. 세 번째는 정말로 내가 기적이 일어나기를 바랐는데 그런 기적이 일어나지 않아서 실망했다. 성경에 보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홍해 앞에서 홍해가 갈라지고 광야에서는 만나가 내려서 먹었는데 왜 성경에 있는 기적이 나에게는 이렇게 기적이 일어나지 않는가? 남에게는 기적이 일어나는데 왜 나에게는 이런 기적이 없을까? 얀시라는 사람이 우리를 대신해서 하나님에게 이런 질문을 하고 실망스럽다 그랬어요. 여러분, 이 질문이 지금 맞았냐 틀렸냐, 이게 지금 이게 문제가 아니에요. 실망한 이유가 타당하냐, 이게 아니에요. 오늘 제가 말하고 싶은 것은, 얀시가 말하고 싶은 것은 우리가 다 믿음으로 살지만 낙심할 때가 있다는 거예요. 나름대로 실망할 때가 있다는 거예요. 믿다가 낙심이 올 수가 있는데 그 낙심이 오게 되면 그 증상이 따라오는데 여러분, 그 증상은 기도하기를 그친다는 거예요. 예. 믿다가 낙심하게 되면 이상하게도 그 증상은 기도하기를 쉰다는 거예요. 기도하기를 그친다는 거예요. 기도하더라도 형식적으로 불평과 불만이 나온다는 거죠. 믿음과 기도는 같이 갑니다. 여러분, 믿음이 좋은데 기도는 나쁘다? 그럴 수 없어요. 믿음이 좋으면 기도가 좋아요. 믿음이 연약해지면 기도가 약해지고 기도가 쉬게 돼요. 그래서 예수님은 항상 기도하고 낭망치 않기 위하여 이 비유를 주신 거예요. 믿음과 기도 같이 가는 거예요.
예수님은 정확하게 지적했습니다. 항상 기도하고 낙망치 않기 위하여 오늘 이 말씀을 주셨는데 비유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런데 여러분이 착각하시면 안 돼요. 오늘 이 비유라고 하지만 이 비유는 완전히 허구가 아니라 상상이 아니라 실제 사건에서 일어날 수 있는 충분한 사건에 근거한 비유입니다. 불의한 재판관과 가장 연약한 한 여인의 비유입니다. 이 여인은 어찌된 이유인지 모르지만 혼자가 되었습니다. 억울한 일을 많이 당합니다. 무슨 일인지는 모르지만 이 억울한 일, 분한 일을 많이 당했어요. 이 여인이 지금 누구도 도움이 되지 못해요. 그래서 마지막 호소할 길은 법정입니다. 법 앞에 호소할 수밖에 없어요. 그런데 그 도시의 재판관은 아마도 로마에서 파송된 재판관인 것 같습니다. 그는 하나님을 모릅니다. 사람을 무시합니다. 거기에다가 불의한 재판관이라 그랬으니 얼마든지 뇌물을 받고 재판을 뒤집을 수 있는 정의와 공의를 상실해버린 재판관이었습니다. 그러니 그 <clears throat> 재판을 통해서 무엇을 얻을 수 있겠습니까? 무엇을 기대할 수 있겠습니까? 이 여인은 포기하고 좌절하고 낭망했을 거예요. 그런데 이 여인의 유일한 가진 무기는 하나였습니다. 그것이 뭐냐? 끈질김이었습니다. 하나님이 없는 사람이기 때문에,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는 사람이기 때문에 신앙으로 설득도 안 되고 양심의 호소도 안 되고 <clears throat> 유일한 무기는 하나, 끈질기게 그 재판관 앞에 나가는 거예요. 그래도 그녀는 낭망하지 않고 간청하고 내 억울함, 내 원통함을 풀어달라. 이 재판관이 계속 거절한 거예요. 계속 만나주지 않아요. 계속 거절했어요. 근데 그 여인은 포기해버리는 게 아니에요. 이 사람이 언제 출근하는지, 언제 퇴근하는지 긴 시간 기다리고 정말 힘들더라도 기다리고 기다려서 계속해서 간청을 하게 됩니다. 주님은 이러한 <clears throat> 비유로서 우리에게 메시지를, 교훈을 주시는데 주님의 교훈을 이해하기 위해서 오늘 성경에 보니까 가장 중요한 단어가 뭐냐면 하물며예요. 하물며. But not. 하물며. 무슨 얘기냐?
불의한 재판관도 그 여인에게 <clears throat> 아무런 그 양심의 가책이나 정의나 공의도 아무것도 없어요. 관계가 없어요. 딱 하나. 이거 들어주지 않으면 나를 <clears throat> 귀찮게 하고 괴롭게 할 것 같으니까. 귀찮아서. 이 여인을 위해서가 아니라 자기 귀찮으니까. 그 여인의 원통함을, 억울함을 풀어주었다. 하물며 얘기, 하물며. 불의한 재판관과 그 여인은 아무 관계가 없어요. 그런데 하물며 의로운 재판관이신 하나님이, 하물며 우리의 아버지 되신 하나님이 택한 우리들의 원한을 풀어주지 않겠느냐. 하물며예요, 하물며. 이 성경에 하물며라는 단어가 잘 쓰여져요. 들어보세요. 악한 아버지라도 자녀에게는 좋은 것을 주거든. 하물며 하늘에 계신 선하신 아버지가 자녀들에게, 성도들에게 좋은 것을 주지 않겠느냐. 성령을 주시지 않겠느냐. 오늘 있다가 사라지는 들풀도 하나님이 입히시거든. 하물며 너희일까 보냐. 하물며. 주님의 제자들이 어떻게 하면 낙심을 극복하고 항상 기도하는 사람이 될까? 믿다가 낙심을 극복하고 낙심하지 않고 지속적으로 기도하는 사람이 되게 할까? 제자들에게 그래서 오늘 이 누가복음 이 비유를 주시는 거예요. 예수님이 세 가지를 오늘 말씀하세요. 저와 여러분이 믿음을 유지하기 위해서, 믿다가 낙심하지 않기 위해서, 기도를 지속적으로 하기 위해서 이 세 가지를 꼭 기억하실 수 있기를 바라는데요. 첫째는 하나님이 누구신가? 그 하나님에게 우리는 누구인가? 성경이 뭐라고 그랬냐? 하나님은 우리를 택하신 분이라 그랬어요. 어떤 분이에요? 하나님은 우리를, 나를 택하신 분이에요. 하나님은 우리를 자녀로 삼으셨어요. 불의한 재판관과 이 여인은 아무 관계가 없어요. 아무 관계가 없어요. 그런데 하나님과 우리는 하나님이 택한 족속이에요. 택한 자녀가 된 거예요. 그래서 베드로전서 2장 9절에 뭐라고 그랬습니까? 우리는 하나님에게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이고 하나님의 소유가 되었다.
이게 저와 여러분이에요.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예수의 피값으로, 대속의 피값으로 값주고 사셔서 자녀를 삼으시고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는 자격을 주시고 하나님을 아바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는 자격을 주시고 그 아버지에게 우리가 아버지라고 부르고 기도하고 나갈 수 있는 특권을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겁니다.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에게 아버지라는 호칭을 주셔서 주님이 주의 기도 속에서 이렇게 가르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여러분, 하나님 앞에 나갈 수 있는 특권을 가지고 하나님의 자녀의 권세를 가지고 있어요. 유대인들은 왜 하루에 유대인들은 3번 기도할까? 아침, 점심, 저녁. 이 성경에는 없는 얘기지만 유대인들에게 전통에 흘러내려온 얘기가 있는데 그게 뭐냐면 유대인들은 하나님이 너무 높은데 너무 거룩하고 높은데 두려운 존재로 계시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함부로 나갈 수가 없고 너무 자주 나가면 하나님이 귀찮아하실까 봐 하루에 3번만 나가서 기도한다. 이렇게 유대인들에게 전통에 알려져 있는데 여러분, 사랑하는 자녀들이 여러분 언제든지 부모 앞에 찾아서 나갈 수 있듯이 오늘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 앞에 나갈 수 있는 특권, 자격을 하나님 앞에 얻은 거예요. 그래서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신명기 4장에서 이런 얘기를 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요, 한번 생각해 봐라. 이 세상에 수많은 나라, 수많은 민족이 있는데 야훼 하나님 앞에 야훼의 이름을 부르고 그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고 하나님 앞에 나가서 기도할 수 있는 특권을 가진 사람이 우리 말고 이 세상에 누가 있나? 여러분, 기도는 하나님 앞에 우리가 나가서 할 수 있는 특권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 앞에 나아갈 자격과 특권을 가진 자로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우리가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성도 여러분, 이제 다시 기도해야 합니다. 다시 기도해야 합니다. 우리 이제 이제 기도를 못하는데 기도가 뭔지 몰라서 기도를 안 하신 분들은 이제 주의 기도, 주님이 가르쳐 주신 기도, 우리 교회 홈페이지에 올리겠습니다. 주의 기도를 출력해서 가지고 있으면서 주의 기도로 하루를 시작하고 하루 마치면서 주의 기도로 마치는 이 기도를 시작하고, 이미 기도를 아시는 분들, 그런데 기도하기를 쉬신 분들은 다시 기도하여 기도의 주를 회복하고 기도의 특권을 누리시는 우리 성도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은 누구신가? 두 번째로 택하신 자녀들의 원한을 풀어주신다 그랬습니다. 무엇을 풀어줘요? 원한을. 뭘 풀어줘요? 억울함을 풀어줘요. 여러분, 이 세상은 말합니다. 기회는 평등하고 과정은 공정하고 결과는 정의롭다. 얼마나 좋은 말이에요. 얼마나 좋은 말이에요. 여러분, 이대로만 되면, 이 세상이 이대로만 되면 여기가 낙원이에요. 기회가 평등하고 과정은 공정하고 결과는 정의롭다. 그런 사회, 그런 국가라면 여러분, 여기가 낙원이에요. 그런데 그것은 캐치프레이즈예요. 법과 제도적으로 현실적으로 그것이 항상 그렇게 이루어지냐? 그럴 수 없어요. 개인의 욕심에 의해서, 집단 이기주의에 의해서 그럴 수가 없어요. 사람에 의해서나 제도나 법에 의해서 언제나 이 사회는 불평등이 있고 왜곡이 있고 좌절이 있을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힘없고 백없는 이 여성은 소외되고 억울하고 분통해서 어찌할 수 없었던 이 여인이 그 시대의 한 여인의 표상이에요. 여러분, 오늘 이 여인처럼 누군가는 억울함이 있고 누군가는 원한이 있고, 원한과 억울함은 아닐지라도 크고 작은 문제들을 우리가 다 가지고 있어요. 때로는 사람을 통해서 해결하고 때로는 법과 제도를 통해서 해결하고 대화를 통해서 풀어갈 수 있지만 그러하지 못한 억울함, 원통함 문제들이 있을 수 있다는 거예요. 한나라는 가정, 여러분 아시죠? 사무엘의 어머니 한나의 가정이 참 평화로웠어요. 남편도 참 성실하고 한나도 서로 사랑하며 잘 지냈어요. 그런데 가정에 자녀가 없어서 브닌나라는 여인이 그 가정에 자녀를 낳아서 선물로 주었어요.
자기들이 부족하고 없는 결여를 브닌나가 자녀를 낳아서 그들의 문제를 해결해 줬어요. 그런데 웬일입니까? 문제는 해결됐는데 가정의 평화가 깨져. 가정의 화평이 깨져. 이 브닌나가 자녀를 낳고 보니까 이 주인 마님이 눈에 보이는 것도 없어요. 성경에 있는 그대로 얘기하면 뭐냐면 한나의 마음을 격동케 했다. 어떻게 우리말로 표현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속을 뒤집어 파헤쳐 불질렀다. 뭐 이렇게 표현해야 되나요? 마음을 격동시킨 거예요. 가정의 평화가 화목이 깨진 거예요. 그래서 이 남편이 착해요. 그래서 내가 있지 않냐? 내가 있지 않냐? 열 아들보다 나은 내가 있지 않냐? 선물을 2개 주고 옷도 사주고 선물도 주고 용돈도 줬겠죠. 그런데 이 후벼 파는 이 마음을 주체할 수 없어요. 이 성경에 뭐라고 그랬냐? 이 앵거, 분노, 원통함, 억울함이 가득 찼어요. 한나는 이 마음의 원통함을 무엇으로 풀었는가? 누구에게 풀었는가? 누구에게 가요? 하나님이에요. 그러면서 제사장 앞에 그럽니다. 내 마음의 원통함을 내가 누구에게 풀겠냐? 하나님에게 왔다. 여러분, 이게 우리의 특권이에요. 시편에서 다윗은 내가 내 원통함을 그의 앞에 토로하며 내 우환을 그의 앞에 진술하는도다. 시편 142편 2절. 예레미야는 예레미야애가 3장 59절에서 나 여호와여 나의 억울함을 보셨사오니 나를 위하여 원통함을 풀어달라. 불의한 여인의 무기는 끈질긴 간청으로 원통을 해결해 보았다면, 하물며 우리는 이 우리의 억울하고 원통함을 풀어주시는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자격을 갖고 특권을 갖고 기도라는 강력한 무기가 있는데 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가기를 주저하고 기도하기를 쉬는가? 저는 오늘 이 설교를, 이 말씀을 준비하는데 한 형제가 딱 떠올라요. 간증을 하라는 이 설교의 예화로 쓰려고 하나님이 주시는가 보다 하고 저는 이제 오늘 좀 소개를 할게요. 이름을 얘기하면 사람들이 다 가명인 줄 알고서 웃는데 실제 이름이에요. 이름이 홍길동이에요.
실제라니까요. 저기 그 경기도 현리에 가면 맹호부대가 있어요. 월남전 파병했던 용감한 부대 맹호부대가 있어요. 1993년도 4년도 거기를 근무했는데 이제 포병부대가 있는데 네 여단에 네 개의 그 대대가 있는데 그 한 대대의 군중이었어요. 홍길동이에요. 이 병사가요, 매일 새벽으로 와요. 새벽 기도로 와요. 눈이 오나 비가 오나 훈련이 아니고 영내에 있으면 새벽 기도로 와요. 길동아, 피곤하고 잠이 보약인데 잠을 안 자고 어떻게 오냐 그랬더니 그 홍길동 형제가, 목사님, 다 사람들이 잠자고 만물이 고요할 때 눈이 와서 군홧발로 뽀드득 뽀드득 밟고 주님과 함께 걸어오는 그 기쁨을요, 말할 수가 없어요. 그리고 군대에서 지내다 보면 고참, 상관, 정말로 괴로운 일이 많아요. 억울한 일이 많아요. 그걸 내가 어떻게 풀겠어요? 새벽에 와서 내가 기도로 풉니다. 늘 얼굴이 밝아요. 그리고 자기만을 위해서 기도한 게 아니에요. 그 친구는 10시에 점호가 딱 해서 10시에 잠을 자게 되면 그 홍길동은 불 다 끄고 잠을 딱 자면 사관의 허락을 받고, 그때는 이제 지금은 그 내무반이 이렇게 한 10명, 12명이지만 그때는 50명씩 이렇게 이쪽에 50명 자고 이쪽에 50명 자고 많아요. 90명, 100명이 자는데 여기서부터 한 사람씩 기도를 해주는 거예요. 하나님, 오늘 이 박이병이 오늘 굉장히 괴로웠습니다. 조용히 그 손을 잡고 기도해 주는 거예요. 아픈 사람이 있으면 기도해 주고 계속 넘어가는 거예요. 어떤 일이 벌어졌겠어요? 다른 부대는 사고가 많이 나는데 그 부대는 사고가 없어요. 다 전도해서 다른 이 대대보다도 거기는 2배, 3배가 나와요. 많은 사람이 전도되는 거예요. 그래 마음이 상해가지고 원통한 형제들이 그렇게 기도해 주니까 기도하는 손을 확 자꾸 놓지 않는 거예요. 눈물을 툭 흘리고 많은 사람을 전도하는 거예요. 아, 예수 믿는 것이 저런 거구나.
그리고 이제 그 대대장이 얼마나 소중하게 소중하게 다루는지 몰라요. 이 병사를. 일개 병사인데 너무 소중하게 다룬 거예요. 일개의 노예인데 하나님이 함께하니까 보디발이, 바로가 요셉을 존귀하게 여겨준 것처럼 이 형제를 그렇게 대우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의 억울함과 원통함을 어떻게 푸냐? 기도로 푸는 거예요. 나의 원통함을 나의 기도로 풀지만 원통하고 힘든 일이 있을 때 풀지 못하고 이를 빡빡 갈고 욕을 해대는 사람들에게 우리가 기도해주고 하나님 앞에 나가서 풀도록 해주는 거예요. 이제 주님이 우리에게 요청하십니다. 이렇게 마지막 말씀하세요. 제자들아, 인자가 올 때에 내가 십자가에 죽고 부활하고 승천해서 다시 재림하게 되면 이 세상에서 인자가 올 때에 믿음을 보겠냐? 어떤 믿음이냐? 크게는 주님이 재림하실 때에 믿음을 지키는 자가 있겠느냐? 작게는 하나님이 원통함을 풀어주실 때까지 포기하지 않고 낙심하지 않고 기도를 지속하겠느냐? 계속 기도하겠느냐? 주님이 요구하시는 믿음은 무엇인가? 기도하다가 낙심하지 말라. 낙망을 안 해야 하지만 낙망할 수 있다. 그러나 곧 믿음으로 극복해서 기도를 지속해야 한다. 믿음과 기도는 같이 가야 한다. 주님이 말씀하셨습니다. 아브라함도 하나님을 믿어서 의롭담을 받고 믿어서 약속을 받고 의롭담을 받았지만 하나님이 응답이 늦어지니까 나중에는 흔들립니다. 낙심합니다. 아브라함아, 자녀를 주겠다. 아니요. 하나님, 나 이미 너무 늙었습니다. 내가 종이 있는데, 그 신실한 종이 있는데 그 종이 내 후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일이 약해질 수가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은 그 약함을 극복하게 하고 다시 믿고 다시 기도의 사람으로 만드십니다. 오늘 성경 누가복음 18장인데 누가는 누가복음 2장에 믿음의 사람, 끈질긴 믿음의 사람, 기도를 지속한 사람 시므온과 안나를 이 누가복음 2장에 소개합니다. 안나라는 할머니는 결혼하고 7년 만에 혼자 돼요.
20살에 결혼했다면 27살이에요. 그런데 84세 되기까지 60년, 70년을 성전을 출입하면서 자기 기도의 자리를 지킵니다. 금식하고 기도하고. 그러다가 이 세상에서 가장 귀한 아기 예수를 안아보는 그 놀라운 은혜를 경험하게 됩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다 하나님의 때가 있어요. 하나님의 때가 있어요. 응답하실 때, 이루실 때, 완성하실 때, 채우실 때, 충만하게 하실 그 때가 있습니다. 이때까지 우리는 믿음을 지속하고 그 믿음으로 기도하기를 계속하는 거예요. 그래야 응답을 받게 됩니다. 힘들고 이 어려운 시기에 사랑하는 성도들, 나의 믿음을 점검하시고 이 믿음을 가지고 믿음과 기도가 같이 가야 이 어려운 시기를 다 이길 수 있는 겁니다. 아멘.